미국에서 광우병이 발생했지만 정부는 미국산 쇠고기에 대한 검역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 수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정부 스스로 검역 주권을 내던졌다는 비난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임미현 기자입니다.
정부가 광우병이 발생한 미국산 쇠고기에 대해서 검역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 수입하기로 했습니다. 대신 미국산 쇠고기에 대해 개봉 검사를 확대하는 등 검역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에서 수입되는 쇠고기에 대한 검역도 강화해서 시행키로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샘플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는 일자별로 작업장별로 전면적 개봉 검사를 실시하는 것으로 이렇게 추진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당초 미국산 쇠고기에 대해서 검역 중단을 검토했지만 검역 강화 쪽으로 수위를 대폭 낮췄습니다. 이번에 광우병이 발생한 소가 30개월 이상의 젖소로 국내에 수입될 가능성이 없고 오염된 사료로 전파되는 정형적인 광우병이 아니라는 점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검역을 중단하면 자칫 통상 마찰을 불러올 수 있고 일본과 홍콩 등 다른 수입국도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은 점도 고려됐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결정에 정치권과 시민단체는 정부 스스로 검역 주권을 내던진 거라며 거세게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일단 검역을 중단해 국내 반입을 막아놓고 이후 추가 조치를 결정해도 되는 상황인데도 정부가 지나치게 후퇴했다는 목소리가 높아 앞으로 논란은 확산될 전망입니다. CBS 뉴스 임미현입니다.